원활한 또 유튜브를 위해서 한잔 할까요? <laughs> 자기가 대부분 18번지나 다 외우니까.
8번지요?
18번지. <laughs> 울지 마세요.
촬영하셔야죠.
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 아트원 대표 엄태건.
김 팀장입니다.
자, 드디어 봄이 왔죠.
와, 이렇게 소풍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이 모드가 어떤 모드인지 아시죠?
테이블 모드입니다.
아트원에서 정말 오랫동안 준비했고 거금, 금형비를 어마어마하게 들여서 만드는, 예, 바로 싸가지 9인승 모드의 세 번째 해당하는 테이블 모드를 완성했습니다.
이게 테이블이죠? 네.
박수 한번 쳐야 돼.
와! <laughs>
<laughs> 전 세계 자동차 모든 미니밴 중에서 이런 모드, 싸가지 모드가 되는 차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아트원밖에 없습니다.
예, 이미 침대 시트는 워낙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럼요.
일명 황제 차박인데 이제는 황제 차박을 넘어서 이렇게 테이블 모드가 갖춰지면은 이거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넘어서. 와, 너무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카니발을 꿈꾸는 이유 중에 하나가 9인승이죠.
네.
9인승.
그렇죠. 9인승을 유지하면서 뭐 패밀리카, 승차 여러 가지 모드로 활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 중에서 또 아트원에서는 이 MS 시트를 개발해서 4가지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맞습니다. 시트는 9인승 그대로 유지를 하고, 예, 그리고 이게 무슨 인증?
네. 자기 인증이죠.
예, 차주가 이 정도로 갖췄으면은 자기를 아까 인정이구나.
그건 인정이고.
<laughs> 폐차할 때까지 뭐 불법 구조 변경 뭐 이런 거에 시달릴 필요 없죠.
그럼요. 한 번에 자기 인증 출고로서 폐차하실 때까지 불필요한 구조 변경 필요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보이는 거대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저희가 마이크, 블루투스 마이크를 딱 이렇게 켜놓고 마이크 하나 딱 놓으면은 사실은 뭐 밤새 만약에 이제 술을 먹는다든가 하면은, 네, 이렇게 노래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테이블에는 이 4개의 컵홀더 형상이 딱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설명드리자면은 이 핸드폰 또는 아이패드 거치가 있는데 가볍게 거치를 할 수가 있고요.
아이패드도 여기 있네요.
네, 아이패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으로도 걸치할 수 있고 세워서도 할 수 있고, 특히 뒤보기 할 때는 딱 이렇게 거치를 하면서 노래를 하는데, 로우 카니발은 당연히 이 화면을 보면서 노래를 하는 게 맞죠.
네.
근데 이 차는 무슨 차예요?
맞죠. 하이리무진이죠.
네, 또 뒤에 또 sinking 시트에 3인승 3명이 앉을 수가 있죠.
그렇죠. 뒤보기 하면서도.
네, 서로 뒤쪽에 있는 사람은 이 큰 모니터를 보고, 앞쪽에서도 뭐 자기가 대부분 18번지 다 외우니까 살짝살짝 보면서 18번지 <laughs> 하면은 사실은 이 5명, 최대 5명이 앉아서 이 넓은 테이블에 앉아서 실제 밤새도록 뭐 노래도 할 수 있고 이야기해도, 예, 그리고 또 금형 제품이죠.
네. 네. 18번지요? 막 고기도 먹고 싶고
자세히 보시면은, 예, 이렇게 뭘 흘려도 스며들지 않도록.
그러게요. 아, 그냥 물티슈로 그냥 간단하게 닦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테이블 용도로서는 이만한 거 없죠.
원활한 또 유튜브를 위해서 한잔 할까요? <laughs> 좀 참을게요. 자, 이렇게 아트원에서 정말 2025년도에는 많은 분들이 계약 주시고 있죠.
그럼요.
요즘 출고되는 차량 다 싸가지 9인승 모드예요. 맞죠?
싸가지 모드.
기억하실 건 분명한 거는 싸가지 9인승 모드 자기 인증이 아트원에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 쪽에는 뭐 설명을 굳이 또 해야 되나요?
그래도 한번 설명드려야죠.
한번 해주시겠어요?
앞쪽에 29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인산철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무시동 상태에서도 버튼 하나만 누르면 두세 시간 동안은 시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LG 패널을 기반으로 2560 픽셀의 선명한 화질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아, LG가 나와서 제가 하나 또 설명할게요.
네.
자, 이 플라스틱이 친환경 ABS 플라스틱이거든요. 근데 LG 화학에서 나오는 패널을 씁니다. 아트원에 7개의 금형으로 딱딱딱 맞춰진 것도 중요하지만 소재, 즉 아크릴이 아니란 얘기죠.
그럼요. 그럼요.
예.
뭐 이렇게 예쁘긴 하겠지만 그 순간의 예쁨으로서 보다는 그래도 몸의 건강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죠.
한 가지 또 있어요. 자, 이게 도장이거든요. 이게 베젤이라고 그러죠. 전부 다.
네.
이 베젤이 블랙 베젤과 화이트 베젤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간 페인트 역시도 친환경을 씁니다.
맞습니다. 친환경 소재로 사용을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보이는 부분도 너무 예쁘네요. 오늘 보니까요. 근데 보이지 않는 부분에도 완벽하죠.
이쁘죠?
이렇게 오늘은 지금 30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 솔라 단열재가 있기 때문에 단열 효과 있습니다. 물론 honeycomb 블라인드가 있고 없고 차이도 엄청 나거든요.
저 이거 내리면은 못 견딜 거예요, 아마.
그렇죠? 열기가 확 들어올 겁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내려보시죠.
<gasps> 와, 이게 안 느껴본 사람은 모르실 거예요.
와, 빨리 닫아주세요.
와,
예, 물론 주름식 커튼에 비해서 개방감도 확실하고 속에 또 알루미늄 프레임도 진동도 흡수해주고 경량화, 뭐 이런 부분도 너무 많이 설명했죠. 오늘 주제가 벗어난 것 같아요. 오늘은 테이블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다 아실 거예요. 네.
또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제가 서로 마주 앉아 볼까요?
그러면 좋죠.
네. 자, 이렇게 우리가 뒤보기만 했는데 손님을 초대할 수가 있죠. 자, 여기가 예를 들면 포항이라고 그래.
그럼요. 포항?
포항 왔는데, 아, 예전에 군대 동기나 아니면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야, 너 포항 왔는데 그러면은 분명히 딱 그 죽도시장에서 회를 떠올 거야.
그럼요.
회를.
그러면 다른 데 갈 필요가 없겠어요.
그렇죠. 회를 떠오면은 서로 교차해서 앉는다 그러면 딱 들어가 가지고 간단해요. 그냥 sinking 시트가 숨어 있죠. 숨어 있는 의자를 딱 빼서 딱 앉으면은
그러면 뭐 다른 거 부러울 거 없겠어요. 여기 회 떠놓고 친구들하고 좋은 친구들하고 같이 맛있게 먹고 이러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5명은 말이 안 돼. 그러니까 4명, 두 커플이 이렇게 앉아서 뭐 교차해서, 자, cheers.
네. 4명만. Cheers.
예, 그 다음에 안주 여기 있어.
<laughs>
예, 그 다음에 핸드폰 놓을 때 딱 있어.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패드 이것도 필요 없어. 여기다 또 딱 이렇게 놓으면 돼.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먹는 거죠.
와,
뭐 시키면 신나게.
너무 편리한 테이블이네요.
예.
와,
자, 우리가 또 한번 보여줘야죠. 또 침대 모드도 한번 보여줄까요?
보여드려야죠.
예, 그럼 철수합시다.
이제 다 놀았어요. 이제 다 놀았습니다.
예. 그래요. 의자를 싫어하는 사람은 그냥 여기 편하게 넓어요. 뒤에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아니, 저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이블도 이게 롱 레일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조정이 되죠.
그렇죠.
예.
불편하지 않게 공간 확보가 다 가능합니다.
충분히. 만약에 갔다 그럼 우리가 더 넓게 쓰고 싶다.
네.
그럼 어디까지 빠지는지 보여드릴까요? 여기까지 쭉 빠지면 넓은 공간 나오죠.
오, 네.
물론 이 상태에서도 여기 사람 앉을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아트원에서 새롭게 개발한 금형 제품 테이블 어떻게 보셨나요?
네.
자, 다음은 침대 모드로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잘 가. 다음에 보자고 또. 자, 친구들 갔어.
친구들, 갔어요?
예, 아이고 피곤하다. 이 모니터가 멋있는데 잠이 안 오면은 또 이렇게 보다가 잘 수 있네요.
TM이래요.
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잠자리를 마련했는데 아트원에서 강조하는 게 뭐죠?
그럼요. 수평이죠.
완수. 진짜 완벽한 수평이 이루어지는 침대 시트는 대한민국에 아마 글쎄 있을까요? 자, 보면은 완수, 완벽한 수평. 2열과 붙이면은 키가 아무리 크신 분도 수평이 되죠. 이렇게.
맞아요. 이게 바로 TM 시트의 장점 아닐까요?
즉 테이블에서 신나게 먹고 놀다가 정말 편하게 잘 수 있는,
바로 또 이동할 필요 없어요. 바로 침대 모드로 전환을 해서 누우면 되잖아요.
물론 이 차는 전기차가 아니야. 아이오닉 9은 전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히터 틀고 그 다음에 에어컨 틀면 되잖아요.
네.
근데 본차는 무슨 차요? 하이브리드 차죠.
그렇죠.
요즘에 거의 아트원에서는 하이브리드 그래비티 트립으로 다 나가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시동 걸려 있는데 소리 안 들리죠?
네. 전혀 모르겠어요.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필요 없이 하이브리드 차량은 뭐 시동 켜놓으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제 생각입니다. 물론 전기장치 원하면 해줄 수도 있지만 돈이 들어가니까요.
그럼요. 해줄 수
일단 아트원에서는 최소 비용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을 이렇게 누리자 하는 게, 그죠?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푹 잤다고 치자고.
아침 됐어요?
예, 집에 가야죠.
아, 빨리 챙겨서 가야죠, 그럼.
예, 집에 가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죠.
네. 네, 가야죠. 가야죠.
자, 침대 모드 보여드렸고 승차 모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페 모드네?
아, 너무 넓어서 다리가 안 돼.
예.
<laughs>
원래는 카페 모드 또 사실 공간 이 정도 나온다는 거 9인승 유지하면서 사실은 기적이죠.
네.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또 장거리 갈 때 승차 모드를 보여줘야 돼요.
그럼요. 네.
럭셔리한 승차 모드. 그냥 쭉 이렇게 그냥 다리 조절 딱, 예, 딱 올린 상태에서 정말 이 상태에서 안전벨트 어디 있어요?
이야. 올려도 되죠?
예, 3점씩 안전벨트 딱 매주고, 그 다음 이 상태로 보면 좀 불편할 거예요.
있죠. 매구.
뭘 해줘야 돼요?
Relax.
Relaxation. 자, 이 상태로 뭐 어디까지?
Relaxation 모드. 어디까지 가고 싶은 데까지.
근데 기사는 누가 있을까?
기사는 기사. <laughs>
4명이 사실은 두 부부가 자 놀러 갈 때도 이 차 하나면 끝장나는 거죠.
네. 다른 거 필요 없죠.
네, 맞습니다. 잠은 두 명이 편하게 잘 수 있는데 그 두 명은 그냥 텐트 갖고 오라 그래.
그럼요. 다 그럴까요? 옆에 어닝 치고 옆에다가. <laughs>
아, 어닝! 오늘 일체형 어닝도 참 유튜브 촬영했죠. 네, 그것도 괜찮겠네요.
그렇죠.
자, 어떠신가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거는 사실은 외장 쪽은 그동안 많이 설명을 했죠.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엣지 타입은 이미 뭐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 쪽에서도 인정을 하고 있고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해외에서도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버전, 우리가 싸가지 9인승 모드라고 했죠.
네.
이 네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 이런 구조는 전 세계에도 없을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중요한 거는 사실 저희가 좀 거금을 들여서 어떤 금형 제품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저도 궁금해요.
꿈보다 현실, 아트원에서는 이렇게 무리한 튜닝을 요구하지는 않아요. 근데 2025년도에는 싸가지 9인승 모드 자기인증 이 버전이 아마 한 500대 정도는 저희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지금도 고객님들께서 문의를 많이 주시고 계세요. MS 시트가 뭐냐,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고 있다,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에 하이브리드 차량 어때요?
하이브리드 차량, 저희 아트원에서 선주문 차량이 있기 때문에 3에서 5개월 정도만 되면 고객님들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더 빨리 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약속했다가 즉 일찍 준다 하고 늦게 주면은 네, 큰일 나니까 넉넉하게 3에서 5개월 빨리 아트원으로 계약 주시고, 특히 서울 경기분들 서둘르셔야 됩니다.
그럼 못 드리면 또 저희가 죄송하잖아요.
어디로 가야죠?
경기도 오산 전시장에 가시면 많은 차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도 근무를 한대요.
맞습니다.
예,
대전 본점으로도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예. 드디어 2025년도 새봄이 왔는데 이런 차 가지면은 뭐 두 부부 또는 이렇게 두 명에서도
그럼요. 패밀리카나 뭐 두 명 부부도 괜찮고 뭐 레저용으로도 그렇고 또 리무진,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차주분은 다자녀분이래요. 다자녀.
아, 그러시구나.
예, 또 다자녀 가시는 아빠들도 아이들하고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분명한 거는 빨리 계약 주시면은 빨리 출고해드리고, 그리고 2025년도 싸가지 9인승 모드가 아마 대한민국에, 아, 그런가?
너무 길어요.
자, 오늘 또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